옛날에 나 이거 하다 멀미했던 것 같은데. 와, 브금. 노래 바꾸자. 이 저작권 걸리는 브금 아니야? 차단. 옛날 팔 년 전이랑 시대가 다르다고, 친구. 산타집 유튜브 수익 나고 있나? 아, 안 나고 있을 것 같은데. 아, 난쟁이 불쌍해, 도비. 도비야. 아니, 옛날에 이제 팔 년 전 영상을 이제 초반을 봤거든요? 아니, 이거 상자 막 후초반 이거 빨리 깼다면서 저도 빨리 깨려고 하는데 엄청나게 상자 세우는 것도 느리고 그러더라고. 그리고 무려 이게 팔 년 전 영상인데 이게 팔 년 전에 했던 거였잖아요. 조회수가 거의 오십만이야. 최근 달린 댓글이 십 일 전인가 그렇더라. 근데 일 년 전이 많긴 해요, 사실. 일 년 전이 제일 많고 이 년 전이나 시-, 이제 오랜만에 십 일 전에 들르신 분도 있더라고요. 이제 개고였지. 근데 그 팔 년 전 영상에서도 제가 비세를 못하는 편이 아니어가지고 그때도 똑같이 얘기하더라고. 저는 이런 게임 잘하니까 비세라 고인물인 거 아시죠? 제가 개, 저도 개빨리 청소해버리겠습니다. 이러던데. 선물도 버리지 말고 둘게요. 이것도 버리면 안 되는 거, 어? 버리면 안 될 듯? 이런 거 버리지 말자. 애들 운다. 난 그냥 청소해주는 사람이니까 버리지 말자, 이런 거. 예쁘게 전시해버리자고. 이거는 버려도 되겠지? 근데 이거 폭탄 같은데? 초, 초인데? 폭탄같이 생긴 초네. 어, 너무 터질려나? 그냥 초 아님? 아, 이게 티엔티네. 와, 이거는 어떻게 하라고? 아니, 이건 어떻게 처리해? 이건 버리면 안 되나 보다. 아니, 집에 왜 폭탄이 있냐? 혹시 모른가 멀리 가자. 어, 씨, 폭탄 맞나 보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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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질 뻔했다. 안 터진다고, 이거? 오. 어, 괜찮네. 속았다. 아, 근데 모양새가 약간 오해할 만했잖아. 맞잖아.
이거 스토리도 있음 산타가 다 죽인 거요. 원래 이 Viscera Cleanup 디, 자, 설명 들어갑니다. 자, 강의 들어갈게요. 비세라 교수님. 이 Viscera Cleanup Detail은 이제 게임에 어떻게 생겼느냐, 이제 제작자가 말하길, 아, 이게 전쟁 게임, 총게임을 하다가, 아니, 그 생각이 들었대요. 아니, 이거 총게임을 끝나고 나면 이 맵 더러워진 거 누가 치우지? 라는 발상으로 이제 만들어진 게임이 Viscera Cleanup Detail입니다. 그래가지고 비세라 게임 자체가 이제 게임이 끝나고, 예를 들어 다른 맵, 우주 맵이면 우주 전쟁 게임이 끝나고 이제 저희가 이제 다른 게임 다음 사람을 위해서 치우는 그런 느낌이겠죠? 예. 그러면 이제 산타집 이건 어떻게 되냐? 글쎄요. 요정들이 힘들어서 월급 달라고 그러다가 산타가 빡쳐서 죽였다고? 진짜임? 거짓말! 현실 고증이네. 탄알. 탄알 정리하고. 아니, 근데 저 저번에 비세라 몇 분 했어요? 팔 년 전에 이거? 이 맵을? 궁금하다. 한 시간 이십 분? 되게 빨리 했네. 이번엔 더 빠를 것 같아. 뭐 여기 또 여기 끝났다. 이 층. 됐다. 이거 저기는 계속 밟아야 되는데 이거 저 지하부터 닦고 오자. 지하부터 닦고 와야 될 때 동선이 피를 안 밟으려면 이 게임이 은근히 똑똑해야 돼요. 이거 이 게임을 이제 알바는 이걸로 뽑으세요. 이 게임으로. 왠지 암? 이 게임 하면은 일머리가 있는지 없는지 보임. 진짜임. 자, 전국에 계신 그 자영업자분들 비세라 게임을 시켜보시면 아, 이 친구가 일머리가 있구나 없구나 판단이 다 가능하오니 비세라 게임을 시켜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씨! 아! 저 산타 믿었냐고요? 저 솔직히 산타를 믿을 수가 없는 게 저보다 저희 동생이 어리잖아요. 얘가 학원 어린이집 다녔거든요? 그러니까 미술학원, 피아노학원 있는 그런 어린이집 있잖아. 그래 다녔는데 원장쌤이 분장을 하고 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나는 아, 씨발 산타는 그냥 없구나.
제가 눈치가 좀 빠른 편이라 목소리를 알아보고 이런 게 너무 빨랐어요. 산타 없는 거 난 일찍 알았음. 야, 그리고 산타가 있으면 엄마 아빠도 양말 걸어야 되지. 근데 안 걸잖아. 저 종교를 안 믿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니 하늘에서 어떻게 내 목소리를 들어? 이러면서 이제 약간 웃겼지 나는. 왜냐면 내가 갖고 싶, 싶다는 엄마가, 엄마 아빠가 물어보는 것마다 선물로 와 있어. 안 믿겨 더. 어떻게 내가 갖고 싶다는 것만 쏙쏙, 그 심지어 마음이 바뀌었는데 그것만 주냐고. 세상을 잘 못 믿었달까? 근데 선물을 이렇게 올려놓은 것보다 한 곳에 모아두는 게 더 예쁜 것 같은데. 천장에 시체가 있다고 거짓말하지 마. 무서운 이야기 금지. 어, 무서운데? 안전하게 들고 왔습니다. 굉장히 안전하게 수거했어 내가. 어, 무서운데? 와, 이건 좀 무서웠다. 여기다가 넣어놓고. 됐다, 끝! 이거 사탕 하나만 더 버리면 끝이다. 자, 이제 다 했다. 와, 다 했어요. 자, 이제 몇 번째 눌러야 돼요? 아, 나 이거 아직까지 모르겠어. 몇 번째 눌러야 돼? 완료는? 자, 두 번째 갑니다. 아, 근데 하... 와! 뭐야? 왜 소리가 좀 다른데? 뭐야? 띠리리링? 처음 듣는 소린데? 아, 이거 천장 때문에 구십칠 퍼센트인가 봐. 에이, 얘 진짜 천장 때문인 듯. 어, 근데 난 이게 지금 제일 기분 나빠. 여기가 제일 더러워. 인정? 약간 현실에 나갔달까? 게임에선 청소를 하지만 실제 우리 집은 더러운. 약간 현실 고증이라 여기가 기분 제일 나쁩니다. 그래서 여튼 오늘 비세라 클리너 팔 년 만에 산타집 청소를 해봤는데 구십칠 퍼센트로 끝냈습니다. 수고링! 재밌었다. two, three, four, baby. Got you look so crazy. 빠져버리는 daydream. 저도 feel new. 너도 말해줄래. 누가 내게 뭐래든 남들과는 달라. 너 매우 원. 날 믿어봐 한번. I'm looking for just for me. Oh baby. 예민하대 나를. 너 없이는 매일이 yeah, 재미없어 어쩌지. I just want you call my phone.